1레인 김현동, 2레인 김현두, 3레인 이윤후, 4레인 전예준, 5레인 박우석, 6레인 김태환, 7레인 허준영, 8레인 김건 선수입니다. 자, 마지막 조 선수들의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선수들
출발했습니다.
지금 4레인에 출전한 전혜준, 박우석 선수 앞선 조에서 지금 노민규 선수와 김준호 선수가 24초, 4초대를 보였기 때문에 다소 힘이 들어갈 법한데 그래도 본인이 생각했던 대로 레이스 잘 펼쳐주고 있고요.
지금 선수들, 지금 2레인은 김현두 선수를 지금 기점으로 많은 선수들이 비슷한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
필두로 해서.
네, 25초 73.
25초 73 중학교 1학년 선수답지 않게 결승 경기에서도 좋은 레이스 펼쳤습니다.
앞으로가 정말 기대되는 선수네요.
우석중학교가 올해 신생으로 창단된 팀인데요.
네, 맞습니다.
1학년 선수가
5초 73.
25초대를 보였으니까.
네.